안녕하세요. 부동산플래너 류영석입니다. 오늘은 시흥은계지구 은계호수공원 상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은계호수공원이 조성 준공되어지면 시흥시 은계지구 인근 지역에서 유일한 호수변 뷰가 나오는 힐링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는 곳입니다. 은계호수 수변공원 종합계획안에 따르면 도시의 여가와 한국적 수경관을 담은 소래호수공원이라는 주제 아래 십일만 칠천삼백칠십칠 평방미터 규모의 사업부지에 저수지 조망이 용이한 구조의 열린 테라스 및 피어 수변광장, 밤비천, 은행천과 연계한 자연스러운 수변문화공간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은계호수 수변공원 주요 시설물로는 호수가를 가로지르는 연결브릿지, 테라스가든, 소래광장, 수변 무대데크, 피크닉장의 물나들언덕과 왕버들 쉼터에 둑방길, 왕벚꽃눈길 등 주제가 있는 산책로 등으로 설계되고 호수변을 화려하게 연출할 연출분수대가 호수 가운데에 설치되어집니다. 은계호수공원 조성이 마무리되어지면 은행지구 구도심권과 은계지구 신도심권의 상주인구와 인근 사업체 근로자의 랜드마크 힐링 공간으로 자리매김되어질 것입니다. 이에 유일 호수변과 연결되어지는 상권지역인 은계호수상권의 향후 발전 가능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은계호수상권은 구도심권과 신도심권을 관통하여 시흥 아이씨와 시흥시청을 연결하는 은계대로 중심에 위치하는 가시성과 접근성이 좋은 대로변 상권입니다. 은계호수상권은 구도심권 은행지구 만 칠천 세대와 신도심권 은계지구 만 삼천 세대, 총 삼만 세대 상주인구에 기업사업체 근로자 사만 오천 명의 배후 상주 및 유동인구를 흡수할 수 있는 유일 호수변 힐링 상권입니다. 은계호수상권은 반경 오백 미터 안에 은행고등학교, 은행중학교, 은행초등학교, 웃터골초등학교, 은계중학교, 은계초등학교, 은계고등학교 일곱 개의 초중, 고가 포진되어 있는 교육시설 밀집 학세권 학원 상권입니다. 현재 은계호수공원 상권은 대형 쇼핑몰인 센트럴동 그랑트리와 한국전력공사 시흥지부 및 이천이십이 년 준공 예정 중인 어울림문화센터를 필두로 파크플레이, 우평 라비엔, 그린타워, 선호프라자, 라꼬뷰 등 상가 상업시설이 계속 준공되어지고 있으며 은계대로변 이주 상가에는 블루마린 어린이 수영 스포츠과학센터, 안녕 필라테스, 에이치엔 휘트니스 센터 등 스포츠시설과 지엔비 영수학원, 제임스 영수학원, 종로 북카페 서점 및 대형 키즈 카페인 칠드런스 뮤지엄 센터와 다양한 키즈 학원 등이 입점되어지고 있으며 호수변과 연계되어지는 상가에는 수변 테라스 카페와 다양한 프랜차이즈 목차업종들이 속속 입점되어지고 있습니다. 은계호수 상권은 대로변 위주 상가에 입점되어질 학원과 체육시설 위주의 스포츠 에듀존, 한국전력공사와 럭스나인, 레이크뷰 레이크파크의 오피스텔 구역인 콤플렉존, 호수가를 직접 접하여 테라스 상권을 이루는 상가지역인 테라스 카페존, 그리고 상가와 상가가 대면하는 가운데 구역인 푸드미팅존인 네 개의 섹터존으로 상권이 구성되어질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은계호수 조성과 함께 무궁무진한 가능성이 엿보이는 은계호수 상권을 꼭 한번 눈여겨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신상권에서 만나시는 새로운 기회를 부동산 플래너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